사모님이 실으셔야 돼요, 이거를?
혹시 신랑이 없을 때 뭐 애들 되고 제가 하려면
근데 왜 그러면 애기들도 자전거가 많이 무겁잖아요. 그게 많이 무거우니까 뭐 가벼운 자전거 좀 안쪽에 실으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
네.
이게 들어오셔야 되니까.
맞아요.
근데 이거를 또 낮추게 되면은 번호판 가리니까 또 못 쓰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높이는 와야 되는데, 일단은 실기 위해서는 이거 레버를 눌러서 저 자전거 하나씩만 두 대만 가져가세요. 이거를 풀어서 빼놓으셔야 돼요. 딱 빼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를 항상 고정을 해 놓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거를 고정 안 하시고 이걸 그냥 올려버리면 이게 힘을 못 받아서 풀려버려요. 이게. 항상 고정을 이렇게 해놓으셔야 돼요.
끝까지 이렇게 확 하면 이게 빠지진 않나요?
아, 빠지진 않습니다. 예, 빠지진 않아요.
예, 걸리는 게 있어요.
예, 빠지진 않아요. 마지막에 볼트 구멍 걸리니까 빠지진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고정해 놓으셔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이제 조정을 해놓고 바퀴가 사이즈도 다 틀리고 자전거 크기가 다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대충 올려 펼쳐 놓으시고 고정해 놓은 다음에 자전거 올려놓고 다시 고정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레버는 지금 앞에 있는 자전거도 물리지만은 나중에 이거 접었을 때 뒤에 집게 역할도 하는 거예요. 집게 역할이 뭐냐, 이렇게 운행 못 하시잖아요. 후진 주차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사용 안 할 때 이렇게 접어 놓으신단 말이에요. 이렇게 접어서 여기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근데 보세요. 이거를 이 집게가 이제 벌려 있잖아요. 더 이렇게 벌려 놓으면 이게 벌어지잖아요. 보시면은 벌어지는 거 보이시죠? 보이시죠?
네.
벌린 다음에 다 빼지 말고 어느 정도 벌려놓은 다음에 이거를요 빼시는 거예요. 이렇게. 요게 들어가서 고정이 되고 나와서 빼지고.
음. 음. 음.
이거를 보세요. 여기를 고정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고정됐죠? 이렇게.
네.
이렇게 돼서 이게 만약에 나중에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하는 거고요.
음.
뒤에 흔들리면 안 되니까. 이거 고정을 안 하면 달랑달랑 거릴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고정하고 자전거도 물리는 방식인데, 지금은 이게 벌려 있으니까 여기 힘을 못 받아서 나와 있잖아요. 자전거 올리고 또 조여주면은 여기 같이 이렇게 물려요. 이렇게. 자, 올려볼게요, 제가.
음.
이렇게 보시면은 느낌을 아실 거예요. 그리고 자전거는 가벼운 거를 그냥 안쪽에 실으시는 게 좋아요.
네.
올리기가 힘드시니까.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면은 너무 이쪽으로 와 있으니까 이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밀었죠? 그래서 여기 딱 물리시는 거예요. 일단 물렸잖아요. 물렸죠? 이 상태에서 이거를 물려주시는 거예요. 물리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같이 조여지는 거예요. 이 안에 그 집게 있는 그 밑에 하단 부분 여기가.
음.
그러니까 이거를 돌린 상태에서 이게 어느 정도 힘 받을 정도만 조여주시면 되거든요. 그럼 일단 이거는 쨍쨍하잖아요. 그 다음 이제 바퀴를 고정하시는 건데, 바퀴는 요 스트랩 있잖아요. 스트랩 두 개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당겨서 고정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음.
당겨서 네, 이렇게 여기도 이쪽도 눌러서 이렇게 해주시는 건데, 지금은 이 바퀴가 그나마 큰 거니까 잘 맞는데 애기들 거 같은 건 바퀴가 작으니까 이거를 좀 풀어갖고 탁탁 쳐가지고 좀 조절을 해줄 수도 있어요.
우선 자전거 실어 놓은 상황에서 조절이 가능하다고 하셨죠?
네. 네, 근데 이렇게 받치고 웬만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게 때문에 이게 휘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타고 나서 항상 고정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눌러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한 대 고정이 된 거예요. 네.
요 정도 올라오는 높이는 우리나라에 뭐 크게 다닌데 지장 없겠죠?
네. 이 차는 올란도는 애기들 거, 이게 자전거가 좀 높은 자전거지만 올란도 같은 경우는 차가 큰 차가 아니기 때문에 위에 바로바 달고 루프 박스 달아도 어디 걸리는 데는 없어요, 올란도는.
아, 그러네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올란도가 만약에 이 차에다가 박스를 단다, 바로바 이 정도 올라오고 박스가 훨씬 더 올라가요.
예, 예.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정말 낮은 곳, 뭐 예를 들어서 뭐 타워 주차장이나 이런 곳 있잖아요.
뭐
그런 거 빼고는 어디 가셔도 걸리는 게 아니니까 운행하셔도
네.
타워는 안 되는 거네요.
어떤 거요?
그건 그때 높이를 봐야실
타워 주차장.
타워 주차장은 안 되죠.
것 같아요.
타워 주차장은 이것뿐만 아니고 루프 박스 올려도 안 돼요. 타워 주차장 SUV 못 갈 텐데 승용차만 갈 거예요 아마.
아, 그래.
예. 그렇게 쓰시는 거고, 그리고 나서 두 대 올리실 때는 이걸 또 풀러가지고 고정을 해놔야 되겠죠. 이렇게. 예. 그리고 또 풀러서 고정을 해놓고, 그 다음에 자전거를 올릴 건데, 자전거가 이렇게 딱 보시기에 올렸을 때 이게 뒤에 있는 자전거가 이쪽으로 가면 당연히 여기가 걸리니까 안 되겠죠. 그죠?
반대.
예. 반대 올리시는 건데, 반대 올리실 때도 한쪽이 이쪽 자전거가 이쪽으로 많이 튀어나오게 설치하면은 이쪽 건 이쪽으로 가게 설치를 하셔야 돼요. 이거를 좀 더 이쪽보다 이런 식으로.
예.
예. 이해하셨어요?
예.
예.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예.
집에서 교체해서 왔다 갔다.
두 대짜리.
아,
아니 두 대.
왜냐면 이게 부딪히고 그러니까 결국은
그럼 이것도 이렇게.
그리고 자 보세요.
어렵지.
이거는 잠금 장치가 있어요. 잠금 장치. 잠금 장치가 왜 있냐? 제가 올리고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
예?
설명이 이렇게 많네요.
알고
어,
아니요, 아니요.
쓰셔야죠.
뭐
예, 왜냐면은
음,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거를 아무리 쉬운 제품이라도 알고 쓰셔야지, 모르고 쓰시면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 문제가 뭐냐? 이건 차 외관상 달고 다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달고 다니시다가 문제가 생긴다고요. 잘못 알고 뭐 이게 바람 때문에 뭐 날아간다거나 이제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음,
고속도로 같은 데서 그냥 뭐 공도에서는 뭐 그나마 괜찮지만은, 그러니까 2차 사고 3차 사고 날 수 있으니까 제가 그래서 자세히 알려드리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푸는 상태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벌리시면 되고. 근데 이 두 번째부터는 자전거를 일단 한번 올려놓고서 올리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저희 자전거랑 타고 계신 자전거랑 크기나 바퀴 사이즈나 이런 게 다 틀리니까 그때그때 이제 뭐 많이 해보시면 그 위치를 아시겠지만은 지금은 모르잖아요.
음.
그러니까 자전거를 한번 올려놓고서 이 집게로 이 프레임을 걸어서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한번 올려볼게요. 일단 한번 올려보시고.
신랑이 해도 돼요? 해서 옆에서 고정시키는 거를 아니요?
아이,
왜요? 왜 시키시려고 사장님?
한 번 더 이렇게
<laughs> 아 이거 금방 하세요. 이거 뭐 어려운 거라고.
난 이거 설명 안 들어도 돼.
예, 예.
아니 그냥
제가 두 번째 것까지만 올려볼게요. 예.
네.
이렇게 하시고 최다리 벌리시면 안 되니까 이 상태에서. 그리고 자전거를 만약에 올리실 때 무겁잖아요. 이렇게 올리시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편하게 올리시려면은 여기랑 여기 좀 올리시는 게 좋아요. 올리시고 이렇게 올리시는 거예요.
어.
올리시면 간섭 없잖아요. 지금 핸들바도. 그죠? 이 상태에서 그냥 보세요. 이 상태에서 어디든 물려도 상관은, 아니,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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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든 물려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 물릴 곳은 여기를 물릴 거예요. 이곳을. 보세요. 자전거 제 건 사이즈 큰 거라서 눌러서 이렇게 빼시고, 그 다음에 여기를 걸을 거예요. 여기를 걸어서 여기를 물릴 거거든요. 근데 이 자전거가 이게 위치를 알면 편한데 위치를 지금 모르니까 이렇게 해서 잡고 있어요. 여기를 아이고 해서 이게 제가 이거를 빼놓고서
저
이렇게 물릴 거예요. 근데 제가 방금 전에 왜 그랬냐면은 위치를 자전거마다 모르잖아요. 근데 많이 써보시면 대충 위치를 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물리시는 거예요. 물리고 나서 이제 바퀴 또 고정하셔야죠.
근데 이 캐리어는 일반적인 생활자전거나 MTB road는 다 되는데 바퀴 두꺼운 팻 바이크 이런 건 안 돼요. 참고로. 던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두 대가 되는 거예요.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세 대 할 때는 당연히 핸들이 이쪽으로 가셔야 되겠죠.
음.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형님? 네. 근데 자, 여기서 이제 잠금장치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한번 돌려보세요.
왼쪽이요, 오른쪽이요?
오른쪽. 힘 받았죠?
예.
힘 받았죠? 이 상태에서 두 대를 걸으신다 그러시면 이거를 하고 나서 잠궈 주시면은 돌려보세요. 헛돌죠?
음.
이게 잠기는 거예요. 이렇게.
풀리지도 않겠네요.
안 풀리죠? 당연히. 돌아가지도 않고 풀리지도 않고 이게 잠궈지는 거예요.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 세대는 어디다 걸어야 돼요?
세 대는 이제 올려봐야죠.
올려서?
올려보고 여기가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뭐 저쪽이 들어가든지 어디든 들어가면 되는데, 제 자전거는 이게 구조가 되게 복잡한 자전거라서, 예.
네. 음,
근데 어디든 들어가긴 들어가요.
네네.
그리고 어디가 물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 자전거 프레임을 물렸는데 프레임이 아니고 이 쇼크를 물리시던 여기 seat post를 물리시던 뭐 top tube를 물리시던 다운 튜브를 어디든 물리기만 하면 돼요.
음, 음,
근데 애기 자전거가 실기는 더 편하죠. 애기들 자전거가 공간이 많게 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는 거고, 그리고 세 대 달으실 때는 이쪽이고, 그리고 마지막 네 대, 마지막 네 대는 딱 보셔도 공간이 없잖아요.
음.
공간이. 그러니까 네 대는 어떻게 거냐면은 자전거랑 자전거를 걸어주시는 거예요.
아, 세대, 세 번째랑 네 번째랑요?
예, 그러니까 예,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두 개.
음.
그러니까 세 대짜리랑 네 대짜리 이렇게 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셨어요, 사장님?
아, 가야 되는데, <laughs>
네.
근데
시간이 안 돼.
한번 직접
이거는 제가 아무리 설명해드려도요, 해보셔야 돼요.
음,
해보시고 직접 자전거 타시는 자전거를 올려보셔야 돼요.
음,
그러시면 편하게 하시는데, 이건 제가 제 자전거니까 제 위주대로 설명을 드리잖아요. 근데 막상 해보시면은 처음에는 해보실 수도 있는데 몇 번 요령 생기시면 금방 하세요.
음,
처음이시니까, 캐리어 처음 사용하시는 거잖아요.
네네.
처음이시니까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데 어렵진 않아요. 이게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음,
이렇게 쓰시는 거고, 그리고 요 키는 또 제가 맞춰놔가지고 요 키나 요 키나 똑같이 쓸 수 있어요.
음.
하나로 같이 쓰시는 거고 하나는 스페어고.
항상 안전장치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네.
이거요?
안 하면,
아니에요. 안전장치 안 하셔도 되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도난 방지용이에요. 이렇게 자전거 걸어놨을 때 안 풀리니까 못 훔쳐가는데 이걸 풀어놓으면은 그냥 돌리면 풀어져요.
아, 어?
그러니까 네 대, 그러니까 두 대를 걸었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네 대 걸거나 세 대 걸었을 때는 이제 뒤 쪽 같은 경우는 잠금장치 해주시는 게 좋죠. 네, 이렇게.
음,
그리고 제가 한번 내려볼게요.
네.